아, 오늘 메이플스토리 소울 5배 이벤트인가? 아, 오늘 뭐 위대한 진라랑 위대한 둔켈 정도만 약간 소소하게 먹으려고요. 보니까 오늘은 좀 뜰 것 같아. 진라 하나 깔 수 있네. 진라 루시드. 데미안 하나 깔 수 있고, 수호 깔 수 있고. 오, 많은데, 오, 많은데, 오, 많은데. 보스는 여러분들 좀 꾸준히 해야 되긴 하겠다, 여러분. 그쵸? 그래도 3배럭이라 그런지 나쁘지 않게 좀 쌓였네. 오야, 왜 이렇게 싸졌니? 이거 한 200억 아니었나? 소울 가격이 좀 싸시겠는데 그래도 먹으면 맛있네. <laughs> 먹으면 좀 맛있어. 나쁘지 않아. 위대한 둔켈 하나에 그 다음에 위대한 진라 하나, 그리고 위대한 데미안 2개 정도 먹을게요. 바로 갑니다. 빛나는 둔켈. 오! 오! 위대한 진라 뭐야? 맛있어요, 여러분들. 위대한 진라 오케이. 미쳤고. 다음 루시드 놀라운 기운찬 데미안 놀라운. 아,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너무 놀라워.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이거 매색 이거 뭐야, 이 검은색. 전진배럭 성능 확실하구만. 일로와. 이거 좋은 건가요? <laughs> 아니, 이거 좋은 건가요? 이거 좋은 건가요? 맛있어. <laughs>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자, 여러분 다음은요, 일단 이제 위진라 하나 먹었는데 또 먹을까요? 또 먹을게요. 하나, 둘, 셋, 뾰로롱. 아! 이게 안 나오네. 오! 오, 루시드! 오, 위대한 루시드! 오, 쉣! 뭐야! 와우! 오케이! 루시드 맛있어요. 좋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검마배러 3 검마돌이가 드디어 빛을 보네요. 와! 자, 다음은 여러분들 제로입니다. 제로가 또 소울이 야무지게 쌓였어요. 너무 많아요. 맛있어요. 데미안부터 일단은 기운찬, 기운찬! 위대한! 아, 이게 안 나오네. 루시드. 날렵한, 총명한, 둔켈, 화려한, 위대한, 자연스러운 마우스 무빙, 위대한 수. 오, yes! Nice! 이게 바로 shotgun soul! <laughs> Shotgun soul법이다, 씨부레. <laughs> 일단 여러분들 위대한 수호도 먹어버렸고요. 오늘 오, 위대한 진라, 위대한 수, 그리고 위대한 루시드 잘 먹었습니다. 강원기 형님 고맙습니다. 소식 듣고 왔습니다. 아이고, 선 넘지 말라고요? 응, 선 넘을 거야. 너무 맛있어. 오, 뭐야, 93억. <laughs> 위대한 수 3억. 아, 위대한 루시드. 아, 23억. 오우, 야, 야, 오우, 야. 120% 300억 되네, 300억. 전진배로 달달하고,
이 정도면 머리 깨지겠지.
보공 한 5개는 줘야지 머리 깨지죠. 예?
그건 좀.
아, 802님, 런사님, 명문님, 태태태님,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또 팔렸어. 이거, 무기 벌써 10억에 팔렸고, 견장 84, 4억에 팔렸고, 위진라 92억에 팔렸고, 블레이드 14억에 팔렸고, 지금 메이플 배럭이 생각외로 지금 너무 짭짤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내가 MVP 브론즈라 판매 슬롯이 10개밖에. 아, 이거 어떻게 하지? MVP red 찍어야 되나? 실버만 찍어도 30개씩 올라가, 여러분들? 그러면 브론즈만 탈출하면 되는 거네? 아니, 그러면 오케이, 나 실버 됐다. 오케이. 오, 나 실버 됨. 나이스. <laughs> 와, 30칸. 야, 이거 좋다. 가성비 실버였네. 이거 다 팔자. 이거 안되겠다. 이거 다 팔아, 여러분들. 다 올라갑니다. 오오오오오오오. 아, 결정사 달다 달어. 10억 매수. 나 요렇게로 해가지고 이제 인게임 재화로 지금 벌린 겁니다. 현질 안 했습니다. 자, 현재 공댐공이거든요. 공댐공. 근데 이게 데미지가 효율이 어차피 안 나올 거고 나중에 가면은 또 레전더리 좀 맛볼 것 같아갖고 요걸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잇! 오케이, 돌렸다. 야, <laughs> 리시코이님 잠깐만. 조졌다. 야, 이거 어쩌니. 저렴하긴 하네. 근데 확실히. 아닌가? 아이고, 09퍼. 난 갈 수 있다고 믿어. 레전 딱 올라갈 수 있다고 믿어. 나는 200개는 돌려야 한 번 올라갈 텐데 그런 소리 하지 말아주실래요? 아니, 잠깐만. 공댐공 돌아와. 공댐공 돌아와. 내가 미안해. 야, 미안해. 내가 욕심 또 부렸어. 이거 돈 쓰고 스펙 다운 해봐야. 제발. 형, 쟤네 무기가 울고 있어. 나도 지금 보고 있어. 근데 쟤네 무기 울기 전에 내가 울고 있어. 감자야. <laughs> 내 눈에서 지금 눈물이 나. 조졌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곳은 메이플 월드. 대가리가 왜 깨졌어? 그러면서 내심 기대 중. 어떻게 알았지? <laughs> 부금은 평화로운데 내 마음이 끓어오르네. 내 마음. 쟤네 무기 해방하고 쟤네 무기 또 돈 쓰는 게 어딨어. 해방할 때 얼마를 썼는데. 야발 빨리 레전더리 올라가주세요 제발. 와우. 얼마 썼지? 아, 100억, 아, 100억이면은, 잠깐만, 100억이면, 어우, 얘 진짜 잘 간 건가? 잘 갔다, 잘 갔다. 계산하면 잘 갔어. 싸게 왔네. 혹시 레전 확률이 어마무시하긴 해. 이제 21% 가자.
형, 양파 실험처럼 예쁜 말 해주면 뜨지 않을까?
자, 우리 위대한 벨로미 제네시스 창세선아, 우리 무럭무럭 잘하고 에디공 30% 주세요. 그거 뭐야, 유사였다고?
육한 콩나물이 더 잘 자랐다고? 보공 아, 욕은 이건 아니고요. 10% 떴다는 뜻. 오, 이거 뭐냐? 이거 000 뜰 수 있었는데 이거 뭐냐? 이거 어떻게 하냐? 18%. 아니 이러면 21%보다 안 좋네. 아, 이거 어떡하지? 체리에겐 과한 옵션이나 킵하자.
우욱 어디서 냄새나, 느낌표.
응애! <laughs> 나이스! 그렇지. Not bad. 아, 21% 바로 떴네, 여러분들. 무과금 체리피커의 완벽한 옵션. 좋았습니다. 나 같으면 30% 노렸다고? <laughs> 무과금이 30%를 어떻게 노려? 어? 뭐야, 1추 보공에 방보보에 공공크. 방무가 이게 사실 좀 필요가 없어서 지금. 자, 보보공. 설마 18개로 종결 가나? 이럴 거면 과금을 해띠곤 아니야. 그건 내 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아, 절대 안 뜨는데 이 자식. 아, 까비. 아하, 이거 아쉽구만. 응? 아, 근데 이걸 레드큐브로 갈아엎기엔 좀 너무 도박이다, 그쵸? 응애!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아, 보방공 뭐야? 어? 간다, 나는. 어! 쉣!
흑우 교육 과정 1단계.
뭐야? 000? 근데 무기 000인데 이런 보공이 개딸리긴 하는데 이거 뭐가 좋지 더? 보공, 자, 데미지 한번 비교해볼게요. 허수아비 한번 쳐보자. 측정 링크 없이 20억에서 요정택 나오고 보공이 좋긴 좋네. 아, 이게 에디공이 000 나왔으면 아니면 엠블렘이나 이런 거 에디 막 그런 게 나왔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보공은 보공인지라 돌릴 수밖에 없다. 들어가자. 약! 60억대. 아, 이러다가 다 썩었어. 이거 200억 있었는데. 다 제발. 아, 이거 정업인데 무조건? 오, 다행이다. 응, 아니야. 바로 42시. 역시 뿌. 마력아 그만해라. 원기형 오랜만에 선물 한번 주세요. 이거 휴식 게이지 복귀 선물 한번 가능? 야, 자, 내가 원하던 옵션이었는데. 아, 이 마력으로 나오네. 아, 야야야야, 이러지 마 원기형. 40억 남았네. 아, 에바잖아.
로아에선 운이 좋던 내가 메이플에선 락계정. 뿌빠뿌.
쿠쿠로 삥뽕. 외소가 어디 갔어? 외소 어디 갔어? 난 저번에 능지가 올랐는데 왜 또 떡락한 것인가? 아, 이게 제네목이라 욕심내는 게 컸다. 체리피커가 아니야 이거. 이거 후구였어 후구. 진짜로 무과금으로 열심히 200억 모았는데 이렇게 탕진하면 진짜 축같겠다.
아 물결표 물결표 명훈님 매소 200억 감사합니다. 물결표 고맙습니다.
그래, 잊고 있었어.
이게 메이플이었지. 잠시 동안 잊고 있었다. 210억 안녕. 큐브 중독이 아니야. 이 옵션이 아니면 사용할 수 없게끔 만들어냈기 때문에. 어우, 제발. 진짜 40, 40 제발. 아니, 어떻게 이게 333이 또 스펙다운 아니야? 이거 30, 30, 40 아니었어 방무가?
네, 맞습니다.
위진인라 팔린 거와 아델 견장 팔린 금액으로 재활용해서 큐브를 한번 돌려봤는데요. 보보방 30, 30, 40에서 30, 30, 30으로 다운그레이드, 공댐공 9퍼, 9퍼, 6퍼에서 에디공 21퍼로. 다음에 여러분들 메소를 좀 더 모아보겠습니다. 응애! 상남자 특. 아유.